여러분, 요즘 사는 거 어떠세요? 네? 잘 못 들었는데 사는 거 괜찮으세요? 힘들죠? 네, 누구에게나 예기치 못한 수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 아무리 안정되어 보이는 가정이라고 할지라도 들어가 보면 건강의 문제, 그리고 또 회사의 문제, 가족의 문제까지 확대하면 아마 괜찮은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세상은 누구에게나 끊임없는 시험의 장소입니다. 평화는 드물게 일어나는 것 같고 시련은 흔하게 찾아옵니다. 게다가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려면 세상의 질서와 하나님의 질서 사이에서의 갈등도 있습니다. 이런저런 어려움 앞에서 우리는 쉽게 흔들리고 신앙의 up down을 반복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때는 이런 생각도 들죠. 내가 진짜 신앙이 있는 사람 맞아? 없는 거 아니야? 그렇게 혼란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이런 것은 교회 개인의 신앙뿐만 아니라 개인 개인의 신앙에도 동일한 문화로 자리 잡을 때가 많습니다. 교회마저도 중요한 내적 가치를 포기하고 세상과 타협하면서 교회다움을 잃어가고 있는 모습들이 흔하게 보여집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가치는 사라지고 세상의 가치가 커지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문제의식도 없습니다. 그 가장 쉬운 예가 세상의 가치에 따르는 성과가 교회 안에서도 똑같이 동일하게 가장 큰 축복으로 여겨지는 것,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교회는 커져야 합니다. 큰 교회 다니는 것만으로도 자랑스러워하기도 합니다. 또 뭔가 잘 풀리고 잘 되는 사람들은 교회에서도 어깨 쭉 펴고 다니고 축하받고, 뭔가 일이 잘 안 풀리는 사람들인 것처럼 보이면 죄인인 것 마냥 덕이 안 된다고 교회에서도 움츠려드는 일들도 꽤 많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좋고 축하할 일을 축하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어떤 일이라도 함께 웃고 함께 우는 공동체여야 하는데 세상의 기준 때문에 그런 것들이 마저 사라지고 있고 그냥 좋은 것이 칭송받는 곳으로, 우리가 세상에 좋게 보이는 것이 칭송받는 것으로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을 때가 너무 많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 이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고난 없는 성공을 축복이라고 여기던 우리의 생각이 어쩌면 그것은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의 기준에 맞추어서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여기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지금 우리가 무수하게 겪게 되는 이 어려움이, 그게 어떤 고난이든지 그렇기 때문에 그 고난이 있는 곳에 내가 한번 시각을 돌려보면 그곳에도 주님께서 계시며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같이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읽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 절에서 야고보가 강조하는 단어가 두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시험이라는 단어예요. 이 시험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고난, 시련 이런 것 같은 외적인 시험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내 속에 있는 욕심 때문에 생기는 유혹이나 정욕으로 당하는 내적인 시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험은 우리는 대부분요, 내적인 시험 때문에 내가 넘어지지만 오늘 본문은 외적인 고난과 시련 같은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이런 것들을 당할 때 우리가 어떤 것을 경험하게 되냐면 어떤 본질이 있는데요. 이 본질이 처음에는 잘 안 드러나요. 그런데 이게 시험을 당할 때 그 본질이 드러나게 되는, 시험을 당하는 주체가 우리 인간이 어떤 시험을 마주했을 때 그 사람이 진짜 선한 사람인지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를 알게 되는 그런 시험이에요. 이런 사람은 평상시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가 어려움에 빠지게 되면 그 존재의 성질이 고스란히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모든 시험은 당연히 준비하지 못했을 때 찾아옵니다. 의도치 않을 때 시험은 찾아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시험이 오면 당연하게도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운 것은 너무도 처음에는 당연할 겁니다. 그런데 그때 나타나요. 그 이후에 우리가 신앙적으로 얼마나 연약했는지, 또 어떤 이들은 엄청 착하고 순한 것처럼 보였는데, 진짜 신자처럼 보였는데 어려움이 닥쳤을 때 정말 본성이 드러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때가 신자로서 나는 어떤 상황에 있는 것인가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절에서 야고보가 강조하는 또 하나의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시험이라는 단어 때문에 눈여겨보지 않았던, 집중해서 보이지 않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여러 가지라는 단어예요. 이 고난이라는 것이 한 번 오고 마는 그런 것들이 우리 삶에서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런 준비도 하지 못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반복해서 점점 더 크게 몰아치듯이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들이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마 그런 경험을 하고 살아갈 겁니다.
누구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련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시련이라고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비되어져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대비가 되어져 있으면 누구도 그걸 또 시련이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대비가 되어 있으니 넘으면 되니까요. 우리는 기대하지도 않고 나도 모르는 때에 그런 시험 앞에 놓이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면 생각하죠, 여러분. 도대체 이게 뭐지? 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나는 거지? 나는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당혹해하면서 그 시험을 맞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스스로 감당하기 어려운 일일수록 점점 더 자꾸 무너져 가겠죠. 이런 일을 저는 목회하면서 수도 없이 보아갑니다. 교회 안에서요. 그런 시험이 어떤 이에게는 정말 누구나의 눈에 보일 만큼 공개되어 있어서 아, 저분 힘들겠다, 그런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이들에게는 잘 보이지 않아서, 그래서 모르지만 그 당사자가 당하는 그 시험의 크기는 절대 작지 않아서 절망적 상황을 경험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렇게 고난이 찾아올 때 도대체 내가 감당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할 때, 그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말해요. 이게 여러분 말이 되는 솔루션 맞습니까? 어떻게 기쁘게 여깁니까? 그것도 그냥 기쁘게 여기라는 것도 아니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 게 여러분 말이 됩니까? 저는 그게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고난 앞에 서면 누구라도 움츠려들게 되고요, 감정적인 어려움이 생길 수 있게 돼요. 그러니 그냥 온전히 기쁘게 여긴다는 것은 애당초 불가능한 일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고보는 왜 그럼 이렇게 말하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을 우리들에게 왜 하라고 할까요? 야고보가 말하는 이 온전한 기쁨이라는 것은요, 시험 자체에 대한 기쁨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 시험의 신앙으로 극복된 상태를 기대하는 기쁨이고요, 고난 중에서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보고 있는 기쁨은 시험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시험 과정과 이후에 있는 거예요. 혼자 하지 않는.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시련 자체로는 어렵고 힘든 것이 분명하지만 그것을 극복한 상태를 기대할 수 있고요. 이게 지금 내가 겪어가는 순간에는 당연히 완전히 해결된 상태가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시험을 보는 시각이 바뀌고 그 시험을 당할 때 당하는 태도가 바뀌게 되어서 자세가 바뀌면서 그것이 그저 나 혼자 어려움과 고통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같은 시험 앞에서도 어떤 사람은 극도의 불안과 고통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은 기쁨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가능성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다는 것이 성경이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시험을 이기는 방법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이 온전한 기쁨 외에도 이후에 이어지는 온전하다는 단어가 두 개나 더 있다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사 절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 절에 말하고 나고 이 사 절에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라, 이렇게 계속해서 인내에 대해서 온전하다는 표현을 계속 써요. 여러분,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는 말은요, 이 온전은요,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나아가는 그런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포기하지 않고 붙들고 있으면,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무엇인가 잡으려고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인내해가는 과정의 꾸준함입니다. 너희로 온전하여 라는 이 온전함이라는 건요, 그 인내를 견고하게 가질 수 있는 상태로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세 번이나 이어지는 온전이라는 단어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싶은 게 있어요. 한쪽 시각에서만 보면 이 세 번이나 얘기한다는 얘기는요, 우리에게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내가 해결하려고 노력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가능하지 않다는 거예요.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과정과 결과를 통해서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관계 속에서 본다면 분명히 이루어낼 수 있다는 것을 확신시켜주는 말씀이 온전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원래 우리 삶 안에서는 안 되는 일인데 우리에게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도우심으로 우리는 고난을 인내하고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언제 그럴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한 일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 절에서 시험을 기뻐하라고 하고요, 삼 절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 이렇게 말해요. 믿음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죠. 시험을 이길 방법을 어디에서 찾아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찾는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찾는다는 거예요. 시련조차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것이라서 그 믿음의 시련이라고 여기면, 그리고 내가 주님 앞에 머물러 있으면, 그 안에서 흔들리지 않으면 내가 당하는 어떤 시련이라고 할지라도 이길 힘을 주님께서 분명하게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이길 힘을 성경에서는 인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인내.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해 보면요, 시련 중에 주님을 더 잘 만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우리에게는 시련이 주님이 우리 속에서 일하시는 과정이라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러니 그 시련을 참아내고 그 시련을 기쁘게 여길 수도 있게 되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주님이 계시니까 옆에 주님이 계셔서 하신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 속에서 우리는 이것을 감당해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이렇게 반응해요. 왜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나는가? 이것까지는 괜찮아요, 여러분. 시련이 있을 때 이게 혹시 내 욕심 때문은 아닌지, 내 잘못된 정욕 때문은 아닌지 돌아보는 것은 꼭 필요한 일이에요. 돌아보아야 해요. 그런데 그 질문의 끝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될 게 주님이어야 되거든요. 주님 앞에서 나의 모습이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주님께로 다시 가려는 결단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 질문 이후에 우리는 점점 더 그 시련에 매이게 되고 그 고통 속에 빠져들게 되고 자신을 점점 더 함몰시켜서 밀어넣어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늪처럼 그렇게 여기게 될 때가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여전히 유익에 맞춰져 있었어요. 나의 유익에. 그런데 시험이라는 것은 나의 유익에 반하는 거예요. 나의 유익을 뺏어가는 거예요. 고통이에요. 두려움이에요. 그러니까 절망이 되는 거죠. 세상의 유익만을 삼아서 내가 디딤돌 삼고 살아왔는데 그 유익이 사라지니 그 시간에 거기에 매여 있는 우리들에게는 주님이 일하실 공간조차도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이 시련을 말하면서 당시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당했던 시련은 예수 믿으면서 겪게 되는 박해를 말하는 게 분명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근데 우리에게는 이런 박해는 더 이상 없어요. 내가 싫어서 귀찮아서 마음에 안 들어서 교회를 안 다니는 것일 뿐이지 박해 때문에 안 다니진 않아요. 그런데 우리에게도 주님을 대하는 자세는 동일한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에게나 고난이나 시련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다 시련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라고 여러 번 말씀드리잖아요. 어떨 땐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버거울 때가 있죠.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고 무너져야 될까요? 일어서야죠.
제 문제는 그렇다 치고 또 목사로 우리 교우들을 보자면 너무 힘든 분들이 많습니다. 보이는 문제, 보이지 않는 문제, 속을 들여다보면 속이 새까맣게 타신 분들도 있어요. 오죽하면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 있고 싶고 혼자 울고 싶고 그냥 내버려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겠습니까? 그러면서도 참 어려운 시간을 때로는 그러다가도 일어나서 묵묵히 이겨내는 것을 보면 참 고맙고 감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혼자 하는 건 안 믿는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에요. 우리에게는 주님이 있고 그 주님이 내 삶의 인도자가 되시고 그분이 힘이시고 위로자시라는 걸 여러분 믿으시잖아요. 시련이 내게는 그저 아무 때나 어떨 때는 연속해서 나를 힘들게 하는 것으로만 보일 수 있지만요, 주님은 그조차도 그때가 내가 다시 당신께 돌아갈 시간으로 그렇게 여기고 계시고 그 주님을 더 깊이 만나는 시간으로 여기시는 거예요. 그것도 나 혼자 감당하라고 하지 않으세요. 어떻게든 네가 일어서서 그래서 해결하고 나에게 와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향하여서 마음을 들고 주님께 내 마음을 맡기기 시작하면 그 믿음 안에서 당신이 직접 일하시고 위로하시고 세우셔서 결국 내가 승리하도록 만드시는 하나님이 주님이세요. 그 승리가 우리들에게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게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시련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시련을 바라보는 마음이고 눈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말하는 인내는요, 여러분, 수동적인 거 아니에요. 그냥 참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견디는 것이냐면 도가니에 불, 있는 불 속에서 금이나 은이 재련되어 나오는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거죠. 그렇게 재련이 되는 과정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어요. 고난은 어려운 과정이라는 게 분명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것을 통과해서 나와왔을 때 그때 더 아름답고 순수한 것으로 만들어진다는 걸 분명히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요, 인내는 내가 주님과 함께 하겠다는 적극적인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으로부터 얻는 참 위로와 기쁨은 주님과 함께만, 주님으로만, 주님이 하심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고백하고 당신께 나를 맡기는 과정이 그게 인내예요. 그래서 혼자 할 때보다 훨씬 불가능하겠다고 생각했던 것들조차도 가능하게 하시고 일어서게 하시는 기쁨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다시 성경의 그 시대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오늘 본문이 말하는 고난 가운데서의 기쁨, 이 주제는 초대교회 전체를 움직이는 힘 같은 거였어요. 그들은 그게 실제 삶이었습니다. 그것도 그저 어떤 선교사나 목사, 교사들의 몫이 아니라 그때 그 당시를 살았던 모든 평범한 그리스도인들이 그 큰 고난을요, 우리가 가족으로부터 버려짐을 당하고 사회로부터 배제되는 고통을 당하면서도 결국 나의 것을 다 잃고 죽음으로 순교하기까지 그들은 그 고난 속에서의 기쁨이라는 그 삶을 포기하지 않고 지켜내고 그렇게 평범한 그리스도인들이 진짜 그렇게 힘으로 살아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고난 이야기를 할 때 욥을 떠올립니다. 욥이 얼마나 많이 고통당했는지 그것을 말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고난의 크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 과정이에요. 욥은요, 영문도 모르는 채 고난을 당했어요. 그 고난의 의미를 찾으려고 애를 썼지만 혼자 발버둥 칠 때 찾지를 못했어요. 그러면서 그가 하는 일이 뭐예요? 목이 쉬어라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근데 불러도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기다리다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면 내가 어떤 고난 속에서도 그 하나님을 진실하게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때 응답하시고 그때 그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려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셨잖아요. 그게 욥이 겪었던 과정이에요. 그리고 나서야 욥은 모든 문제를 해결받습니다. 여러분, 인내는 참을성이 아니에요. 지금 내가 어떤 고난의 시간에 있을지라도 그 시간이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라는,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래서 인내는 내가 진짜 주님을 기다리는 기다림이 있어야 하고요. 그 가운데서 만나는 하나님은 우리를 그래서 주님과 함께 빚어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성경 속의 초대교회에서만 있었던 일일까요? 아니에요. 우리 대한민국 민족의 초대교회사에서도 동일하게 똑같이 그런 고난이 있었어요. 여러분 혹시 신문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한 열흘 전쯤에 이백삼십 년 전, 꽤 오래됐죠? 우리나라 최초의 순교자의 유해가 발견되었다는 기사가 떴어요. 혹시 보셨어요?
불과 이백삼십 년 전의 일인데 우리나라에 복음이 처음 들어왔을 때 엄청난 박해와 그리고 수많은 고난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다 순교했어요. 그때 발굴된 뼈를 보았더니 그 뼈에, 순교당한 이들의 뼈에 그때 당시에 어떤 고문을 당했는지 그 고통의 흔적이 뼈에 고스란히 남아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고스란히 확인이 됐어요. 기록에 의하면 그들은 죽어가면서도 그녀 예수를 외치며 죽어갔다고 해요. 그 기사들을 찾아 읽는데 제가 얼마나 마음에 감동이 됐는지 몰라요. 우리는 이렇게 고난이, 주님 앞에서의 고난이 당연히 당신들이 감당해야 될 몫으로 여겼던 그런 순교자들의 박해를 대하는 삶에 우리는 빚을 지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거저 얻은 거 아니에요. 그들이 고난 중에 죽어가면서도 외쳤던 그 예수가 지금 우리가 예배하는 그 예수예요. 같은 예수님이에요. 아시겠어요? 쓰리생 시즌투가 일 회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다? 네, 일 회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지난 이야기에서 본 것 중에서 아주 마음에 하나 남는 것이 있었어요. 산부인과 이야기인데 갑자기 태중에 있는 아이가 갑자기 호흡이 막 떨어지고 금방 괜찮아졌다가도 또 갑자기 떨어지고 그러면서 급히 이제 출산을 시도해야 되게 됐어요. 정말 막 급격, 급하게 급하게 해서 그리고 고생고생해서 아이가 나왔는데 이 아이가 어떻게 된 거였냐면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탯줄을 목에 세 번을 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숨을 쉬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급히 목에 있는 탯줄을 풀고 탯줄을 끊고 그리고 한쪽에서 아이를 빨리 응급처치를 하는 그 짧은 시간에 모든 사람들이 다 긴장하는 거죠. 뭐 조금만 늦으면 그 아이가 죽을 것 같고, 왜냐하면 계속 호흡이 어려워졌었으니까 죽을 것 같으니까 다 거기 긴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조금의 시간이, 그 짧은 시간이 다 엄청 길게 느껴졌어요. 저도 그 짧은 시간이 지나고 아이가 울자 다 안도하고 그때야 모든 사람들이 미소를 지어요. 그 자리에 정말 내성적이고 그리고 또 현장, 병원 현장에서 적응하지 못하는 그런 전공의 일 년 차가 있었어요. 나는 이거 어, 대충 때우고 나는 이제 병원에서 못 있겠다, 내 성격으로는 못한다, 그냥 나는 연구소 쪽으로 가야겠다고 생각하고 있던 사람이었는데 그 전공의 여자 의사가 그 어려운 상황, 그 긴장되고 아이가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아이가 살아나는 것을 보면서 눈물을 쭉쭉 흘려요. 그리고 그 사람이 완전히 바뀌어서 수다쟁이가 됩니다.
그 어렵고 힘든 순간에 생명 하나를 살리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시간을 정말 당황스럽고 어려운 상황으로 여겼던 그 시간에 생명을 살렸다는 그런 기쁨과 감동과 뿌듯함이 그 전공의 일 년 차에게도 거기 있던 사람들에게도 다 묻어나요. 병원에 있는다고 해서 다 사는 건 또 아니겠죠. 그 드라마에는 그날도 죽는 의사, 아, 죽는 환자 이야기가 있었고, 그 환자가 죽는 것 때문에 마음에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의사들 이야기도 또 나와요. 그런데 그런 절망을 경험한 의사도 결국 그것을 통해서 더 배우고 더 나은 의사가 됩니다. 당연히 해피엔딩이죠. 여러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또는 이겨내고 그리고 성장해 가는 거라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때야 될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이 분명히 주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고 세우시려는, 그리고 당신과 더 깊이 교제케 하시려는, 그래서 결국은 승리하고 주님을 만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임을 고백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시련이 있지만 그 시련이 우리에게 주님이 소중한 빛으로 보이시는 그런 시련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어요. 시련이 있을 때, 내가 암흑 같을 때, 그때 진짜 주님이 내 삶 속에서 어떻게 다가오시는지를 좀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보세요 한번 여러분. 암흑이에요. 깜깜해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깜깜하고 진짜 하나도 보이지 않으면 절망이죠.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그 시련을 이겨낼 믿음을 주님 안에서 내가 가졌더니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든 시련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할 것이라고 내가 분명히 믿었더니 그 암흑 속에서 한 줄기 빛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 빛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빛은 암흑이기 때문에 그 얇은 한 줄기도 보이게 되는 거죠. 밝은 곳에 있었다면 그건 아마 보이지 않을 겁니다. 보여도 그게 주님이심을 우리는 깨닫지 못했을 거예요. 함께 하신다고 여기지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의미가 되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암흑 속에서 그 빛이 보이면 그 빛은 소망이 되는 겁니다. 길이 되는 겁니다. 결국 그 빛으로 가는 길에서 우리는 모든 회복과 기쁨을 결국은 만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우리가 고난 속에서 만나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런 주님을 경험하는 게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우리의 시련을 단순히 시련이라고 여기지 마시고요. 혹시 나의 잘못된 욕심과 정욕 때문은 아닌지 통곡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나아오고, 그리고 결국은 그 안에서 주님을 만나고 그 안에서 주님이 나를 다시 만들어 가시고 인내를 통하여서 당신의 자녀로 삼아 가시는 그런 신앙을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우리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나의 신앙마저 흔들리고 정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주님 안에서 주님을 만나고 인내하고 기뻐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